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언어, 즉 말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사전을 찾아보니 언어란 인간의 생각이나 감정을 표현하고 전달하기 위한 소리나 문자 등의 수단을 가리킨다고 되어 있습니다. 인간은 언어를 통하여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다른 사람에게 전달합니다. 언어의 창시자는 하나님입니다. 삼위 하나님은 언어로 소통하는 분이셨고 그 하나님이 사람에게 말을 가르쳐 주셨으며 글로 된 성경을 남겨주셨고 지금도 말씀을 통하여 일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을 닮은 인간은 언어로 명령하고 선포하며 사랑을 표현하기도 하고 격려와 용기를 주기도 합니다. 언어에 이런 순기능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언어는 하나님이 인간에게 주신 가장 아름다운 선물이지만 항상 그렇듯이 악하게 사용됩니다. 예를 들어 언어를 사용해서 사람을 차별합니다. 지배자가 자신들의 언어를 피지배자에게 강요하기도 하지요. 과거 일본 식민지였을 때 총독부는 한국어를 잊게 하고 일본말 배울 것을 강요했습니다. 혹은 나보다 약한 사람의 언어를 무시하기도 합니다. 나중에 통일된 후에 남한의 말이 1등 언어가 되고 북한의 말이 2등 언어가 되어 그것 때문에 갈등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또 서로 소통하지 않겠다 하는 의미로 세대 간에 다른 언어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젊은이들은 기성세대가 만든 세상에 대하여 반항하는 의미로 유행어를 만들어 사용합니다. 어른들은 젊은이들의 마음을 모르고 억압하지요. 지식의 정도에 따라서, 재산의 유무에 따라서, 노동자와 사용자의 위치에 따라서 남자와 여자 사이에 서로 다른 언어를 사용하다 보니 소통에 장애가 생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창세기 11장에 기록된 바벨탑 사건을 기억하십니까? 노아 홍수 이후 사람들은 하나님을 반역하여 하늘에까지 닿는 높은 성과 탑을 쌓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들에게 벌을 내리셨는데 바로 이들의 언어를 혼란스럽게 만드신 것입니다. 서로 소통이 되지 않으므로 다투게 되고 온 지면에 흩어졌습니다. 언어의 차이 때문에 사람들 사이에 오해와 불신이 시작되고 또한 거꾸로 사람들 사이에 미움이 언어로 표현됩니다. 이 바벨탑의 저주를 되돌릴 방법이 없을까요?
우리는 지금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을 배우고 있는 중입니다. 오순절에 성령께서 강한 바람소리와 함께 불처럼 각 사람 위에 임하셨습니다. 이렇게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사람들에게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성령 받은 사람들이 다른 나라 말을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지금의 이란, 이라크로부터 시작하여 터키, 이집트, 북아프리카, 유럽을 돌아 로마와 지중해 섬에 이르는 15개 나라들의 말로 복음을 말하였습니다. 성령 받은 맨 첫 번째 표징으로서 하나님은 왜 사도들이 다른 나라의 말을 하도록 하신 것일까요? 바로 바벨탑 저주를 역전시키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거역하려다가 언어가 뒤죽박죽이 되어 민족들이 나뉜 것이 바벨탑 사건이라면 모든 언어와 생각이 통일되어 진정한 소통에 이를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성령 강림 후 외국어를 말하는 기적의 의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직 성령의 은혜로서만 언어 때문에 빚어지는 모든 차별이 철폐될 수 있습니다. 오해와 불신 대신 마음을 열고 소통할 수 있게 됩니다. 남편과 아내 사이, 부모와 자녀, 노동자와 기업주, 성도와 목회자, 정부와 국민 사이에 사회적 차이와 문화적 장벽을 뛰어넘어 서로 사랑하는 관계에 들어갈 수 있다는 말입니다. 오직 성령이 우리를 지배할 때, 그래서 겸손과 존중으로 다른 이들의 말을 경청할 때, 내 안에 있는 영과 저 사람 안에 있는 영이 서로 교통할 때 진정한 소통이 가능해집니다.
주님, 나의 혀는 마귀가 심어놓은 지옥의 사자입니다. 한 입으로 하나님을 찬미하고 한 입으로 사람에게 상처를 줍니다. 원망과 불평과 미움과 차별과 모욕과 반항이 나의 입을 통하여 쉴 새 없이 뿜어나와 내 주변을 더럽게 합니다. 제단의 숯불로 나의 입술을 태워 정결케 하옵소서. 주님이 제 입술의 제사를 열납하기 원합니다.